잘 되세요.
오늘은 고대골목을 다시 왔는데요. 오늘은 고대골목을 다시 왔는데요. 고려대역 6번 출구로 나가서 이렇게 찾아가는 곳은 바로 뚝딱입니다. 지난번에 이어서 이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가보는데요. 전까지는 이 대리와 고추장 메뉴만 있었는데요. 기대를 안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뚝딱 안은 따뜻하면서도 또 겨울 느낌이 풍겨왔는데요. 방송에서 익숙한 사장님과 직원분들까지 모두 분주하게 영업 중이셨습니다. 과연 새 메뉴는 있을까요? 네, 백 대표님께서 권했던 이 마라가 출시됐는데요. 다소 높은 원가에도 기존과 같은 가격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. 모두 브라질산이고요. 옆에 보시면은 이 먹는 법이 있는데요. 참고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
어때 오늘 딱 나오는 날인데 오셨네.
마라 치킨 라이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백 대표님께서 권하셨던 이 마라 소스를 남편분께서 적당한 농도로 만드셨다는데요. 일단 브로콜리와 호박과 닭이 큼직해 보이고요. 마라인 만큼 이 푸주와 넓적당면도 있어요. 그리고 밥 또한 지난번과 같이 커민이 들어간 밥입니다. 구성은 아주 간단한데요. 이렇게 밥에 무피클 하나입니다. 양은 꽤 많고요. 이 닭도 푸짐한 편입니다. 전에도 느꼈지만 이 재료가 큼직해서 이 씹는 맛이 되게 좋았습니다. 먼저 닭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이 닭이 쫄깃하고요. 또 마라 잘 못 드셔도 드실만하니 맵기고 이 푸주도 아주 큼직했어요. 역시 마라와 너무 잘 어울렸고요. 이 넓적한 당면도 참 좋아하는데 이 적당히 매콤하니까 개인적으로는 먹기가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뚝딱의 특징이 이 커민밥인데요. 향신료향이 있어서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참 좋았고요. 약간 기름진 편입니다. 그래도 이 무피클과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시국이 시국이라 넘치는 웨이팅은 아니었지만 홀손님도 많았고 또 포장도 꾸준하게 들어오더라고요. 사장님도 밝고 친절하셨습니다.
사장님 대박나세요. 잘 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많이 오세요.
앞으로도 늘 웃으실 수 있는 가게 되시고요. 늘 모두 건강하세요. 여러분들도 식사 잘 챙겨 드세요. 감사합니다.